빌립보서 1장 1절로 11절 한 절씩 교독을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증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다같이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부터 우리 다음 주 토요일까지 빌립보서를 묵상하게 됩니다. 빌립보서는 바울이 로마에 바로 이송되어서 재판을 받기 위하여 투옥되어 있던, 정확하게 말하면 로마의 지하 감옥이 아니라 재판받기 위해서 한국으로 말하면 구치소가 되겠죠. 그런데 이건 가택연금 상태에서 그렇게 바로 있었기 때문에 그런 상태에서 편지를 썼다 해서 옥중서신이라 그렇게 합니다. 바울이 그렇게 가택연금 상태에서 그가 썼던 옥중서신, 에베소서가 그렇고요, 빌립보서가 그렇고요, 골로새서, 그리고 빌레몬서, 이것을 우리가 보통 옥중서신이라 그렇게 분류하기도 합니다. 빌립보서의 별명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기쁨의 편지란 것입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보겠지만 오늘도 보겠지만 기쁨이란 단어가 매 장마다 여러 번씩 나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기뻐하라. 다시 권하노니 주 안에서 기뻐하라. 그러한 말씀들이 계속 나옵니다. 사실 기뻐할 수 있는 상황과 환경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바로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는 바로 바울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를 읽으면 참 우리의 마음에 그렇게 행복해지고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넘침을 여러분도 경험할 것입니다. 빌립보서는 바울이 제2차 전도 여행, 바로 사도행전 16장, 17장, 18장에 걸쳐서 나오는데 바로 사울의 제2차 복음 전도 여행에서 사도 바울이 세웠던 교회가 바로 빌립보 교회입니다. 16장에 잘 나와 있죠. 그렇게 세워진 빌립보 교회, 얼마나 사도 바울을 사랑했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주목할 것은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자신을 소개하는 부분입니다. 편지를 시작하기 때문에 이 편지를 보내는 자신에 대해서 소개하기를 1절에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에베소서라든지 갈라디아서라든지 고린도 전후서라든지 보면 바울이 이 편지를 쓰는 자신을 어떻게 소개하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바울은 자신을 아주 주님이 주신 그 권위가 있는 사도라고 밝힙니다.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 교회의 상황과 관련해서 사도라는 자신의 직분을 써서 소개합니다. 그런데 이 빌립보서에서는 자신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이라고 소개합니다. 왜 그랬을까? 여기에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빌립보서를 보내는 수신자의 바울은 바울이 쓰는데 바울은 자신과 더불어서 자신의 제자인 디모데를 공동 바로 발신자로 이름을 올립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자신과 자신의 제자인 디모데를 동등한 위치에 올려놓습니다. 그 다음에 편지를 받는 받을 숫자, 수신자, 편지를 받는 빌립보 성도들을 어떻게 일컫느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그 다음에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순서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성도들이 먼저 나오고 감독, 여기 감독이라면 바로 다른 말로 장로로 바꾸는 것도 좋습니다. 장로, 그 다음에 집사들에게 편지한다라고 하면서 편지를 받는 바로 순서를 그렇게 정합니다. 여러분들, 보통 우리 한국교회에서는 항상 할 때 우리 장로님들, 우리 권사님들, 우리 안수 집사님들, 우리 서리 집사님들, 이런 식으로 순서가 이어집니다.
그런데 반대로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왜 자신을 사도가 아닌 종이라고 소개했을까요? 이 편지를 바로 기록한 자신과 더불어서 제자인 디모데를 공동 발신자 이름에 올렸을까? 왜 편지를 받는 성도들의 순서를 빌립보 교회 성도들부터 그리고 장로와 집사, 직분자 순서로 말했을까? 여러분, 이것은 빌립보 교회가 당면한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바울 서신을 읽을 때 그냥 읽으면 훅 지나갑니다. 그런데 그 편지 속에서 사도 바울이 이 편지를 보낸 구체적인 이유들을 발견합니다. 아, 이것 때문에 바울이 그것들을 밑에 깔고 지금 이런 표현을 쓰는구나. 그 목적과 배경을 우리가 잘 알면 말씀이 확 눈앞에 펼쳐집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빌립보서를 쭉 전체 읽어보면 특별히 여러분 성경 빌립보서 2장 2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5절에 보니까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왜 겸손하신 예수, 하늘의 영광 보좌 버리시고 자기를 비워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자기를 온전히 낮추어 복종하신 예수의 그 마음, 예수님의 attitude를 본받으라 라고 이야기하는가? 그것은 지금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한 마음이 되지 못하고 같은 뜻을 품지 못하고 같은 사랑을 가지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 바로 남을 더 높이고 자기를 낮추며 겸손히 섬기는 것이 아니라 남을 내리고 자기를 남들보다 더 낮게 높이는 바로 그것으로 인하여 다툼과 분쟁이 교회 안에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2절을 여러분이 한번 보시면 마지막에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여러분, 이 초대교회 보면 교회의 다수를 차지하는 것이 바로 노예들이었고 그리고 여성들이 다수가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성 리더들의 이름이 자주 언급됩니다. 특별히 이 빌립보 교회는 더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 유오디아와 순두게, 이분들은 교회의 리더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이름을 딱 집어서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뭐하라고요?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왜 그렇게 이야기했을까요? 잘하면 그런 말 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했다는 것은 아하, 이 두 권사님들이 지금 서로 다투고 있구나.
바로 순권사파, 유권사파, 또 이 딱 깃발을 꽂으니까 쫙 뒤에 막 권사님들, 집사님들이 딱 유파, 순파로 딱 나눠져서 서로 간의 교회가 지금 양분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바로 이 소식을 듣고 빌립보 교회에 편지하면서 이걸 염두에 두면서 바울은 시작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 하지 아니하고 그 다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의 뭐요? 종인 나 바울은 자기를 완전히 낮춰버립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편지 받는 사람들은 이미 알아요. 아, 우리가 지금 너무 높아졌구나. 우리가 한마음이 안 됐구나. 그런 것들을 느끼게 만들도록 사도 바울은 의도적으로 자신을 종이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참 그 바울의 마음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자기 마음에 하나님 앞에 감사가 넘치고 그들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정말 간절하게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그것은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예수님의 심장으로 사랑하고 사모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누구를 사랑하고 사모한다면 생각만 해도 기쁘고 생각만 해도 미소가 넘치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사랑하는 자녀를 생각해 보십시오. 또 우리 이미 이제 그 연세가 이제 드신 분들은 손주를 생각하시면 더 할 겁니다. 생각만 하면 그냥 미소가 나고 뭔가 하나 더 해주고 싶고 바로 그 마음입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당신들을 예수님의 심장으로 내가 얼마나 사모하는지 주님이 나의 증인이 되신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숨은 깊은 바로 모티브 동기까지도 다 꿰뚫어 보시는 분 아니겠습니까? 그 주님이 나의 witness가 된다. 하나님 내 마음을 다 알고 계신다. 그러므로 사실이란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그렇게 서로를 향하여 특별히 성도들에게 대하여서 예수님의 심정으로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면 문제는 다 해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꾸 내 심장으로, 우리 마음이 얼마나 변덕이 심합니까? 이럴 때는 막 그냥 막 다 주고 싶다가 하나 딱 부딪히면 막 싹 사라지는 것이 우리의 심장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 심장으로 사랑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는 좋았다가 하루는 획가닥했다가 막 변덕이 죽을 듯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심장으로 사랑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심장으로 제가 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그럴 때 정말 다른 사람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가 넘치고 그들을 기억할 때마다 마음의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여, 예수님의 심장을 저에게 주옵소서. 그렇게 여러분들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특별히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성도를 향하여서 이런 사랑의 마음을 가진 이유는 특별히 바울에게 뭔가를 더 해주지 않아도 바울은 여러분들 모든 바울의 서신을 보면 다 동일하게 이 표현을 씁니다. 그런데 유독 빌립보서를 읽어보면 바울과 빌립보 교회 성도들 간의 끈끈한 그러한 깊은 관계를 볼 수가 있습니다. 빌립보서 1장 5절에 보니까 바울이 더군다나 더 간절하게 빌립보 교회 성도를 향하여 예수님의 심장으로 이렇게 사랑하며 기도할 수 있었던 이유는 빌립보서 1장 5절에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했기 때문이라. 바로 바울이 빌립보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예수를 믿고 바로 세례를 받아서 성도가 된 그날로부터 지금까지 사도 바울을 위하여 복음 사역을 위하여 바울이 그 다음에 빌립보 교회에 막 방문한 그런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그 맺은 인연을 소중히 여기면서 사도 바울을 위하여 선교 헌금 보내주고 날마다 바울을 위하여 기도하면서 바울의 복음 전도에 참여했다는 것입니다. 7절에도 보니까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하려 함과 확정함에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바울을 위하여 한 것은 직접 바울을 따라다니며 함께 고생하며 복음 전도에 동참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의 삶의 현장에서 자신들의 일을 하며 바울을 위하여 기도하며 또 자신들도 가난하지만 바울을 위하여 기도하는 가운데 마음과 정성을 모아서 그 선교 헌금을 바울을 위하여 보낸 것에 불과한데, 바울은 너희가 바로 복음 전도에 참여한 자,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른바 보내는 선교일 뿐, 가는 선교일 뿐만 아니라 보내는 것, 뒤에서 기도하고 후원하는 것도 똑같은 선교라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또 우리 교회가 협력하는 선교사님들을 소중히 여기면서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들을 격려하고 또한 그들에게 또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그렇게 물질로 돕는 일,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복음에 참여하는 귀한 선교 사역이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빌립보서 1장 6절에서 자신의 확신한 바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너무나 소중합니다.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너희 안에 착한 일, 그것이 뭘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작하신 착한 일, 그것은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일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시작하신 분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그리스도 예수의 날, 예수님의 다시 이 땅에 오시는 재림의 날까지 그 시작하신 선한 일을 어떻게 한다고요? 온전히 이루신다라고 바울은 확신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중간에 좀 하다가 시작은 내가 했는데 아무리 봐도 너는 싹수가 노랗다. 아무리 내가 은혜를 베푸는데 너는 좀 삐딱하네. 아유, 안 되겠다. 포기하자. 그런 분이 아니란 겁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예요. 자식은 부모를 외면하고 관계 단절한다고 막 이렇게 합니다. 그러나요, 부모는 그렇게 못해요. 자식이 아무리 원수하더라도 내 자식은 절대로 끊어내지 못해요. 이 탕자의 비유에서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우리 안에 선한 일을 시작하신, 구원과 영생을 주시는 선한 일을 시작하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성품은 신실하십니다. 일관되십니다. 중단됨이 없습니다. 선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언제까지요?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온전히 우리가 구원받은 그날로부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다시 이 땅에 오시는 그 마지막 시간까지 하나님은 변함없이 시작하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온전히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제가 옛날에는 뜨거웠는데 제가 요즘에 믿음이 약해져서 저는 주님 앞에 설 자격이 없습니다. 너무나 인간적으로 물론 잘못됐죠. 그러나 구원은 내가 시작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하나님의 스케일 주실 대로 그것을 온전히 진행시켜서 이루셔서 끝까지 완성한다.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우리가 좀 삐딱선 타면 하나님 가만 안 있죠. 태클 거시고 그 다음에 너 이리 와 해서 또 여러 가지 연단도 주시면서 다시 바른 길 걷도록, 그래서 이 구원의 은혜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그래서 그것을 끝까지 붙들고 완성시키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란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그렇다고 해서 야, 내가 이제 그냥 대충 내가 살아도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지 않겠네. 이건 잘못 은혜 받은 거예요. 진짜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깨닫는 순간 내가 이래서 살아서는 안 되지. 부모의 그 놀라운 기다려줌과 따뜻한 사랑을 깨닫는, 이제 드디어 철이 든 이 불효자는 어떻습니까? 그것을 악용하지 않습니다. 나를 위해서 그토록 기다려주신 우리 어머니, 이제 저분 내 눈물 흘리게 해서는 안 되지. 정신 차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철이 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은혜 받는다는 것이 그런 겁니다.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끝까지 온전히 이루시는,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돌아오면 언제나 그 자리에 기다려주시는 바로 탕자의 아버지처럼 그 사랑을 깨닫는 순간 이제 헛된 짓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마지막에는 바울의 기도로 끝납니다. 바울이 뭐라고 빌립보 교회 성도를 위하여 기도합니까? 모든 사랑을, 너희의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해 주시기를 위하여 기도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사랑과 진리, 사랑과 지식은 반드시 같이 가야 돼요. 어떤 분은 사랑은 너무 많은데 바른 진리에 근거하지 않기 때문에 이 사랑이 오히려 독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진리 지식은 너무나 철저한데 사랑이 없어 완전히 차갑고 냉랭한 그러한 것들을 보입니다. 반드시 사랑은 진리와 함께 가야 합니다. 그래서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 모든 분별력, 모든 이해력과로 점점 더 풍성하여서 그 다음에 선하고 악한 것들을 분별하여서 바로 예수님의 그 아름다운 성품을 담는 그런 열매를 맺음으로 하나님의 영광과 찬미가 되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위하여서 내가 기도한다. 여러분, 이것이 어떤 면에서는 지금 여러분들 여러 가지 해야 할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하십시오. 그러나 여러분의 기도의 최종 마무리는 그저 눈앞에 현실적인 여러 가지 문제 해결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정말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의로운 그 성품을 닮아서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찬미되는 삶, 주님 그러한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의 기도 속에 그러한 간구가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복된 시간에 저희들 빌립보서 1장을 드디어 시작했습니다. 이제 10여일간 계속 지속될 빌립보서 묵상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 기쁨의 편지를 통하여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 복음의 기쁨과 능력을 맛보는 그러한 복된 성도의 삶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시는 날까지 그 모든 것을 온전히 이루시는 분이란 사실 앞에 하나님, 우리가 그러한 주님의 온전한 사랑에 붙들린 자라는 사실을 인식하고서 때로 우리가 넘어지고 때로 우리가 약해질지라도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신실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하며 이제 그 은혜를 깨닫고 아는 자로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삶, 그리스도 예수의 의의 옷을 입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